나 양피디, 본업 치과하기 좋은 날 유튜브 피디. 삼 년 동안 매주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는 아주 성실한 내가 최근 삼 주간 영상이 안 올라왔다? 왜냐하면 나의 소중한 맥북이 서거했기 때문이지. 그래서 나는 빠르게 원장님께 보고했고, 원장님의 그만 보내주라는 이야기에 그냥 한번 찔러본 건데 찔렸다? 푹 들어갔다? 쿨하게 결제하시고 심지어 이렇게나 구성을 업그레이드해서 이런 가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짜잔! 여러분, 저의 영롱한 맥북이
쿨하게 사주셨다? 그래서 친절하게 애플에서 이렇게 문자도 오고 바로 개봉!
짜잔! 어휴, 무거워. 양떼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측의 양언니. 자다가 아이고 목소리도 안 나오네. 물 좀 마셔야겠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 돼 있네. 이렇게 뜯는 건가 보다. 어? 아, 이게 뜯어지네. 차찬. 오호! 어머나, 이렇게 돼 있군요. 랄라랄랄라. 여러분, 저의 영롱한 맥북이 도착했습니다. 야, 이거 되게 선물 포장 뜯듯이 뜯어지네. 너무 땅땅하네요. 열어볼게요.
어? 뭐지?
사실은 컴퓨터를 이렇게 배송을 처음 받아봐가지고, 아니 이게 지금 그냥 안 열리는데 뒤에 보니까 화살표가 돼 있다? 아, 이걸 뜯어 열리네요. 오, 맥뿐만 아니라 모든 컴퓨터가 이렇게 좀 뭐지? 케이스가 딱딱한 게 좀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처음 알았네. 꺼내기 쉽게 이렇게 지금 포장 뭐지 손잡이가 돼 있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떨리는 걸 기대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 어, 이것도 다 이렇게 테이프처럼 붙어있네. 와우. 어, 이거 무거워. 역시 하, 너무 무거워서 내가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와, 근데 이거 케이스 이런 종이 같은 것도 잘 보관해야 되나요? 와, 두께가 일단 여러분 두껍네요.
확실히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랑 C타입 에스디 들어가는 슬롯이 있고, 여기는? 아, 이번에 또 이거네. 아, 이 새끼들 이거, 야, 이거 또 지금 옛날 충전기 또 못 쓰겠네. 참, <laughs> 미치겠네. 이걸 또 바꿨네. 아니, 제가 또 비교를 위해서 옛날 맥북 쓰던 거 가져왔는데, 얘는 실버, 얘는 그레이입니다. 그레이를 원해서 한 게 아니라 지금 잘 몰랐어. 주문하고 보니까 그레이였어. 야, 얘들아, 이거 봐. 내가 이래서 이걸 안 사고 싶었던 거야. 이거, 이게, 아, 이 두께 차이 좀 보세요. 보입니까? 옛날 맥북과 지금 맥북이에요. 이거 어떡하니, 이 두께를. 야, 진짜 개무겁다. 아우, 무게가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 또 멋있게 여기 맥북 프로 보이나? 옛날 거는 충전도 C타입, 여기 슬롯 다 C타입이었거든? 뭐 옛날 거라기보다는 내가 쓰던 거. 진짜 무겁네, 이 친구. 한번 열어놔 볼까요? 요. 어, 여러분 새거 냄새나. 숑. 음, 여우 새거 냄새, 새거 냄새. 어머, hello 하네요. 안녕. 트랙패드가 엄청 커졌네. 박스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가 나오네요. 이렇게 지금 들어있는데 아주 심플하죠. 맥은 늘 그랬듯 심플합니다. 아, 근데 이 새끼들 진짜 양아치 새끼들이네. 이번에 이 충전기를 또 바꾸면 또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쓰던 걸 또 못 쓰는 거 아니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 충전기를 잊어버릴 수가 없어. 다른 거 대체할 수가 없어. 이 점 또 사야 돼. 얘는 그 전에 C였기 때문에 그냥 같은 C로 샀거든? 또 잊어버렸단 얘기예요. 야, 근데 바래. 이거 지금 충전기가 그래도 좀 견고하게 이렇게 천 타입으로 나와 있는데, 충전기 요거 라인. 그러니까 요거를 쓰려면은 C타입에 C타입 요거 끼워 쓰는 거. 큰 충전기겠죠? 이 친구 이름이 뭐?
To use English as the main language, press the return key.
깜짝이야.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설명서일까요? 맥 스티커 들어있네. 씨, 어디다 쓰라고 이거. 맥북에 미친 사람도 아니고 뭐 굳이. 정말 간단하게 설명서가 <laughs> 이 두 장. 간단하게 설명서가 나와 있습니다. 뭐가 들었지 또? 무겁네. 어? 이게 다야! 야, 이거 되게 무거워서 뭐 들어있는지 알더니 이거 겨우 요거 들어있는 거야. 이봐, 텅텅. 무겁게 해줘야 조금 있어 보이는 효과를 누리니까 이렇게 해주나 봐. 참나. 이 설명서랑 이 충전기가 답니다, 여러분. 야, 뭐 언박싱일 것도 없어. 무슨 이게 참 으리으리하게 왔지만 엄청 두껍네 진짜. 미치겠다. 그리고 이게 제가 쓰는 썼던 맥북입니다. 보면은 베젤이 좀 작아졌네 여기가. 그래서 어, 확실히 조금 같은 십오 인치지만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그죠? 어디까지 펴지나. 펴지는 건 똑같네요. 요 정도로 눕혀지고. 응? 근데 무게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일단 아 무거워. 보면 trackpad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버튼, 어? 뭐지? 버튼이 좀 달라졌어요? 쓰던 게 여기가 터치패드였거든요. 여기가 이거 터치패드였는데 근데 이제 이번에는 다 버튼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너무 무겁다. 토았다 진짜. 어쨌든 이, 이 무게와 와 이거 내가 뭐 무게 잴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아이고. 뭔가 맥북은 모르겠어요. 엄청 둔탁해진 기분이에요. 옛날 쓰던 것보다. 대신에 이 친구는 업그레이드를
맥퍼스에는 VoiceOver라는 화면 읽기 프로그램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알겠어요.
VoiceOver 맥을 설정하기 위한 VoiceOver 사용법.
알겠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네트워크 설정해야 돼. 아 힘들어. 아 아무튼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저 개인적으로 혼자 이제 뭐지? 프로그램 깔고 해야 되는 부분이라 가지고. 근데 이제 업계 선배한테 물어보니까 어 이제 이 맥을 바꾸면 기존에 쓰던 맥이랑 차, 성능 차이가 많이 난대요. 그래서 아 내가 여태껏 쓰레기를 편집했구나를 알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건 제가 한번 이제 써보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더 보여드릴 건 없고 뭐 기존의 맥이랑 똑같은데 뭐 이런 이런 언박싱 원한 거 맞나? 이렇게 언박싱 하는 거 맞아요 근데? 테크 유튜버가 아니라 잘 모르겠네. 제가 이제 빠르게 일을, 일 모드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인사드리고 새로운 맥과 함께 한번 일을 해보고 또 여러분들에게 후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단촐하네. 안녕! <laughs> 이거 맞아? 뿅!